여수해양경찰서는 십오일 오전 고흥군 도양읍 녹동항 앞 해상에서 익수자가 발생했다는 신고를 접수하고 즉시 출동해 구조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. 여수해경에 따르면 오늘 오전 네 시 사십 분경 고흥군 녹동항 앞 해상에서 한 시민이 바닷가 쪽에서 소리가 들려 가까이 가보니 사람이 물에 빠져 있다며 일일구를 통해 해경에 신고했습니다. 신고를 접수한 여수해경은 구조 세력을 즉각 현장에 투입했으며, 신고 접수 육 분 만에 녹동파출소 순찰차가 도착해 바다에서 구조물을 붙잡고 있던 익수자 한 명을 신속히 구조했습니다. 구조된 익수자는 삼십 대 여성으로 술에 취한 상태에서 주변을 배회하다가 바다로 추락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당시 익수자는 주변 구조물을 붙잡고 있었으며, 익수자는 건강에는 이상이 없어 보호자에게 안전하게 인계됐습니다. 여수해경 관계자는 사고는 한순간의 방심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, 해안가를 지날 때는 항상 주변을 살피고 음주 후에는 물가 접근을 삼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.